네, 안녕하십니까. 플라이드림 성진현입니다. 오늘은 어, 밝은 대낮에 지금 출장을 가게 되었는데요. 어, 이번에는 이제 삼천포로 갑니다. 내일부터 이제 삼천포 이틀, 그리고 이제 울산 드론쇼 촬영까지 해가지고 아마 총 이틀에서 삼 일 정도를 이제 그 밑에서 있을 것 같은데, 삼천포는 지난번 포항처럼 그, 어, 사업지 주변의 그 어떤 입지들, 그러니까 입지 촬영을 하러 이제 내려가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어, 한 대충 한 마흔다섯 군데 정도를 이제 촬영을 해야 돼서 포항 때보다는 굉장히 많이 돌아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제가, 제가 좋아하는 오산 휴게소가 있어요. 제가 오산 휴게소를 좋아하는 이유는 어, 제가 사랑하는 짜파구리가 거기서 팝니다. 어, 근데 지금 여섯 시 반, 일곱 시 다 돼가는데 몇 시에 문 닫나? 아, 이거 못 먹으면 곤란한데 이거. 밥을 먹어 가봅시다. 주저함 없이. 아, 어디에 자리를 잡지? 아, 짜파구리 맛있겠다. 이야, 밥 먹을, 밥을 먹고 나왔더니 이제 해가 지네요. 아, 오늘 노을이 굉장히 이쁘네. 아, 으짜, 아브라카타브라. 아,
열 건 이상과 충격 감지 녹화 네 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아. 자, 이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나저나 뒷타이어가 거의 다 닳아가지고 빨리 타이어를 갈아야 될 텐데.
네, 오늘 날씨가, 아니, 아니, 오늘 날짜가 오월 이십삼일인데요. 지금 오, 오월 이십삼일 기준 해가지고 지금 이번 달에는 하루도 쉬지 않고 일을 했어요. 어, 정말 굉장히 고무적인 일입니다. 제가 이 일을 하면서 목표로 삼았던 게 일주일에 적어도 한 네 건, 일주일에 네 건씩 한 달. 그러면 이제 한 일주일 내내 일주일 동안 일하고 그리고 주말도 쉬고 이제 요런 걸, 요런 거를 이제 모토로 잡았었는데, 근데 그거를 넘어서 지금 이십삼일까지 오월 일일부터 일이 하루도 끊임없이 있었어요. 어, 한편으로는 이게 굉장히 기쁘고요. 또, 또 한편으로는, 어, 굉장히 좀 힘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게 뭐, 뭐 드론 촬영이라는 게 일이, 어, 계속 들어오고 이제 그런 거는 아니라서 저는 사실, 어, 뭐 이제 비, 비수기가 있고 성수기가 있고 이제 그런 건데, 비수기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겨울이 정말 죽음의 비수기라고 불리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봄과 여름, 가을 이때쯤 해가지고 굉장히 성수기를 맞이해요. 그리고 이제 여름은 특히 이제 장마철이 있으니까 그 비 올 때는 좀 빼고, 그러니까 사실상 일 못하는 날은 이제 저희는 이제 굶는 건데, 지금 오월 한 달 동안 그래도 지금 이제 일이 계속 있었어 가지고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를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또 저희 또한 이렇게 저희를 찾아주셨는데 대충 해드릴 수가 없고, 그리고 이제 돈 받고 하는 일인데 이거 어떻게 대충 해요. 그래서 저희도, 저희도 이제 가능한 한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이제 일을 해드리, 해드려 왔고, 그렇게 진행했고, 이제 앞으로도 이제 그럴 거고요. 유월 달에도 이제, 어, 일이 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어서 이 드론 촬영업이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저는 이제 씻고 이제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 삼천포의 날씨는 매우 좋네요. 어, 이제 바, 바로 옆에 바다가 있다 보니까 이제 창문을 열면 이제 바다 내음도 물씬 들어오고, 이게 제가 지금 오늘 내일 이틀 동안 이걸 다 맞춰야 되고, 그리고 내일은 끝나고 바로 이제 울산으로 넘어가야 돼요. 이제 울산 넘어가서 울산에서 있는 드론쇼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 시간 맞춰가지고 이제 가려고 하면, 그리고 오늘 최대한 많이 돌아놔야, 아무튼 오늘도 열심히, 어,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천포 대교 공원. 삼천포, 삼천포 대교는 안 찍어도 되는 거야? 자, 조종 전원을 켜고, 아이고, 드론 배터리 확인. 어, 어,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뭐, 아, 안 되겠다. 배터리 가라. 전원 켜고, 옆에다 놓고, 그리고 나는 다시 차에 탑승. 오케이, 오케이. 어우, 모자를 안 갖고 와서 밖에서 지금 서 있을 수가 없어요. 지금은 삼천포대교 공원 찍었고, 청널공원이랑 노산이 어디지?
개운한 건지 알고 보니 해가 좀 저무네.
핸드폰 보니 부재중 열 통이 왔어. 아, 지금 어딘가로 도망치고 싶어.
저기 회색빛 도심 속에
오, 뜨거워.
내가 있는지
모르게 봄빛 무지개 너머로
어, 일단 도착은 했는데 이걸 어떻게 찍어야 되냐. 어, 일단 답사를 한번 갔다 와봐야겠어요. 이거는, 이거는 드론으로 못 찍어.
누구나 있는 일이야.
아, 뜨거워! 긴팔, 이 날씨에 긴팔 입는 건 진짜 미친 짓이다. 하나, 둘, 셋, 열 군데밖에 못 찍었어. 지금 열 시에 시작했으니까 두 시간 동안 열두, 열 군데밖에 못 찍었어요. 안 되는데 이러면
모두 나를 이상하게 보는 듯해. 유리 속에 비친 내 모습에
영상, 참고 영상.
끈채 굳었어. 아, 지금 어딘가로 사라지고 싶어.
어우, 뜨거워.
저기 우윳빛 구름 속에
내가 있는지 모르게
남빛 바다 저 아래로 절대로 아무도 못 보게.
그래
참 쉽진 않지만 눈 딱 감고서 부딪혀봐.
어...
사실 정말 다 별거 아냐. 가끔은 그럴 수 있어.
매일 해가 뜨고 지듯이
수많은 날들이 올 거야.
너무 걱정하며 살지는 마. 알고 보니 우린
미완성이란 곳에 살아.
모두가 여기 있어.
여긴 미완성이니까 완성되지 않아도
배터리는 갈아야겠네.
해도 괜찮아.
어른이라 해도 뭐 어때.
어, 맛있겠다. 와, 이 날씨가 오늘 죽음이네요. 하나, 둘, 셋, 네 개를 했고, 아, 지금 카메라도 이제 슬슬 열이 받기 시작해가지고 계속 꺼져요. 음. 아마도 이게 오늘 저의 점심이 되지 않을까. 오늘 충전을 안 걸어도 되겠는데요? 네, 이제 삼천포에서의 마지막 촬영까지 다 끝났고, 이제 지금 이제 울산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뭐 다른 거를 더 찍고 가고 싶어도 조금만 더 저기 하면 왠지 좀 늦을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어 다른 거 하지 않고 그냥 곧바로 이제 울산으로 이제 출발을 하겠습니다.
와, 이제는 바깥의 온도가 삼십일 도가 찍히네요. 오늘 진짜 덥긴 더운가 보다. 아, 여기서 이 주차장에서 와, 이 장미축제 바로 준비를 해야 됩니다. 아우, 시끄러워. 자, 준비를 해보죠.
I can never be lonely if you put your hand in mine. I can never be lonely if you walk with me this time. I can never be lonely if you promise you won't leave. I'll never be lonely. Lonely. I've waited for so long, but what if it goes wrong? And you walk right out that door. I never thought I'd be speaking words like these, but they're hanging on my lips. I can never be lonely if you put your hand in mine. I can never be lonely if you walk with me this time. I can never be lonely if you promise you won't leave. I'll never be lonely. Lonely.
You're patient and you're kind. No fault that I can find.
어, 이제 울산 드론쇼 촬영도 끝났습니다. 이제는 이제 집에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면은 열두 시 사십팔 분, 한 시, 뭐 휴게소 들렸다 가면 한 시 반 정도 도착하겠네요.
Please meet me as I am. I can never be
어, 지금 본의 아니게 거의 안 쉬고 그냥 쭉 올라왔어요. 어, 한번 더 거의 안 쉬고 왔더니만 조금 피곤하긴 하네요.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에도, 어, 또 혼자 출장 갈 일이 있을 때, 어, 또 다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